안녕하세요.
오늘 요즘에 핫한 차량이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차량인가요?
네, 맞습니다. 2.5톤 냉동탑 가져왔습니다. 네.
요즘에 근데 왜 이렇게 2.5톤 냉동탑들이 이렇게 너무 빨리빨리 나가나요?
2.5톤 냉동탑이 요즘 편의점 배송일이 좀 많이 핫해졌어요. 왜냐면은 짧은 시간에 배송을 하면서 완제 금액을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타임에 340만 원, 그리고 거기에 유류비 다 포함되고 톨비도 다 지원됩니다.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한 탕을 더 야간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조금 반만 도와주는 일, 그렇게 하면은 보통 한 500만 원에서 500만 원 이상 가져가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많이 하시고 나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하시는 추세입니다. 네.
그러면은 2.5톤 이렇게 고상 냉동탑차들은 이제 편의점용으로 거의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네, 거의 편의점용이나 아니면은 뭐 CJ 프레시 아니면은 뭐 편의점 각 편의점 회사마다 다 굉장히 물량이 딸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도 거의 가져오면은 저희가 영상 올리고 나면 거의 한 일주일 안에 다 모든 게 판매가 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편의점 일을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편안하게 자세하게 상담해 드릴 수 있으니까. 저희가 보통 그 일자리는 하지 않잖아요. 저희는 차량 매매업이긴 하지만 편의점이랑 계약을 맺은 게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차량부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편의점 탑 2.5톤 고상이어야 됩니다. 저상으로 사시면 안 돼요. 간혹 있어요, 저상이. 저상으로 사게 되면 문제가 있는 게 일이 힘들어져요. 그 도크에 차량을 뒤에 갖다 대면은 저상은 대략 15cm 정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물건을 편안하게 그냥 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본인들이 다 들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문제가 많습니다. 일이 많이 힘들어져요. 피곤해진다. 물론 간혹 쓰시는 분도 계시는데 정말 비추천합니다. 예, 차량 정리하실 때도 그렇고 뭐 나중에 다른 분한테 인계하실 때도 그렇고 저상은 냉동탑으로 나오면 안 될 차인데 간혹 쓰시는 분들 뭐 어디 가서 이제 문제돼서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영상을 보고 이렇게 참고하시면.
그럼요. 무조건 고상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편의점은. 그리고 냉동도 마찬가지고 상온, 저온 둘 다 마찬가지 고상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네, 편의점 일 같은 경우는 대부분 뒤에서 일반 캡이어도 상관없어요. 사실요. 차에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이 없으시니까 일반 캡까지는 괜찮은데 고상 저상은 확실하게 구분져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차량은 올뉴마이티고요. 17년식에 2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2.5톤에서 흔히 잘 사용하지 않는 골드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이 차량 앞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대략 70% 정도 남아 있고요. 70% 정도 남아 있고, 지금 하부는 보시면은 저희가 따로 방청 작업은 하지 않았어요. 컨디션이 괜찮아서. 녹이 올라온 부분이 뭐 이 부분 갖다가 녹이 올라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거는 녹이 올라온 정도가 아닙니다. 네, 녹이 올라온 거는 확실히 부식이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연료 필터도 뽀얀하니 상태 컨디션 좋고요. 연료 탱크도 마찬가지로 컨디션이 좋습니다. 뒷타이어도 보시면은 트레이드가 대략 80% 이상 남아 있고요. 탑 하나 어디 하나 찌그러진 곳이 하나 없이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법인에서 쓰던 차량이고요. 따로 편의점 일을 하던 차량이 아니에요. 그래서 원냉이었는데 저희는 어떻습니까? 투냉이 굉장히 잘 나가는 업체죠. 그래서 투냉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심지어 바로 일 투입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놨고요. 자, 보십시오. 자, 투냉으로 냉동기 새거 하나 달아놨고요. 거기다가 분명히 필요하실 거예요. 칸막이. 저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저거 100만 원입니다. 네, 저 100만 원이고 이 안에 보십시오. 어디 하나 탑 내부 상태가 신차랑 동일한 급입니다. 네, 이 전에 쓰던 데에서는 박스들만 옮겼던 데라서 이렇게 컨디션이 좋은 거예요. 냉동탑 이렇게 컨디션 안 좋은데, 안 좋은 차 막 17년식이라고 해서 딱 가서 보면은 실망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신차 컨디션이라는 걸 확실하게 알아두세요. 그거 완전 새 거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반대편도 이게 왜 그러냐면 완전 새 거를 올려놨어요. 네, 제작이 들어간 거라서 그냥 일반적인 2.5톤 그 흔히 업체에서 사용해갖고 중고로 갖고 온 게 아닙니다. 네, 냉동기 컨디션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 외판 다 보시면은 그냥 탑 하나 어디 하나 찌그러진 거 하나 없이 퍼펙트합니다. 네, 요즘 요런 차량 구하기 어렵고요. 자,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왔고요. 와, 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 진짜 너무 힘드네요, 오늘. <laughs> 촬영하기도 너무 힘들고, 지금 보십시오. 실내도 저희가 클리닉 작업 다 해놨고 그냥 새 차 느낌이 거의 들 정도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음트럭은 그 차에 중고차 샀는데 추가적인 비용 들어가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데, 이 차량 후방 카메라며 블랙박스며 기타 뭐 타코메타 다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버튼들이 꽉 차 있죠. 그리고 가죽 시트고 골드 옵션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20만 332km 주행했고요. 아, 엔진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외판 보시면은 조금 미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더 수정할 예정이고요. 이 차량 편의점 업종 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네, 굉장히 빨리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편안하게 이음트럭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